이렇게까지 해서 먹어야 되나? 그 생각이 드네. 자, 오늘 제가 프리콘을 할 건데 기만하는 새끼들은 다 죽입니다. 지금 괜찮은데 제가 기준이야.
오늘은 큐를 컴에서 믿고 기다리면서 버텼는데 참.
내가 이백구십구 연차에 먹었다 그러면은 그 밑으로 먹은 사람들은 다 기만이야.
백육십사 연 복사 남은 사만 오천 주월은 추태로 존망합니다.
아, 폭사의 개념을 모르시네. 천장이 삼백 연차인데 어떻게 백육십사 연차가 폭사야. 저것도 기만이야. 폭사라고 말하는 거 자체가 기만이야 저건.
님돌 님돌 프리콘의 갓겜이네요. 이백구십칠 년 차에서 수페코가 떠서요. 와, 사백오십 보석이한 여보가 오십 개라니 왜 아니냐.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얼마나 심려가 크시겠어요. 아유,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네요. 걱정 마세요. 제가 이백구십구 연차나 삼백 연차 천장 찍고 먹으면은 그거 이백구십칠 연차도 무려 삼 연차 차이로 기만이 되기 때문에 밴당할 각오해. 참고로 삼백 연차 주월이 모여있기 때문에 오늘은 뭐, 뭔 지랄을 해도 결국 먹게 될 거야. 먹게 될 건데. 아휴.
잠깐만.
드디어 천장이 생겼어요. <laughs> 잠깐만, 이거 뽑기 전에 하나 얘기합시다. 스페코의 성능은 어때요? 근데 사실 수영복이란 게 중요하지 않나? 자, 모르겠다. 나 지금 빨리 뽑고 싶어서 미치겠다. 그러면은 이제까지 모아둔 티켓도 네 장이 있기 때문에 설마 여기서 나오겠냐마는 여기 티켓에서 나올 리는 없고요. 이게 천장이 생겼다고 확률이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았어. 약간 보험 같은 게 생겼을 뿐이지. 그냥 천장일 뿐이지.
와, 천장 찍는 상상함 막판차로 뽑겠.
지랄하지 마시고, 자, 십 연차부터 바로 갑시다. 야, 뭐야, 잠깐만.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야, 저 빛나는 거 봐. 나왔나 보다. 나온다. 자, 아직 주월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설마 천장을 치겠어. 나올 때가 됐는데.
설마가 해골 잡는다. 우와.
아빠, 오십오 연차 만에 먹는구만. 야, 이 정도는 이득이지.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바밤 빠바밤.
새끼나 나카마가 돌이 됐고요.
아니야, 그래도 뉴야. 이거 이득. 새 거면 맞아. 얘도 뽑았어야 돼. 근데 보통 이렇게 이런 거 뽑고 나면 천장 치던데. 에이, 설마. 안 나온다? 이쯤 되면 그냥 안 나온 거거든? 그럼 천장을 치면 된다. 난 어차피 내 미래를 알고 있어. 그동안의 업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나온다. 이제, 이제 시작이야.
야, 굳이 얘가 필요할까? 스캬루를 뽑는 게 더 낫지 않나? 아니 아니 생각을 해봐. 같은 주월에 같은 걸 살 거면은 아 그때 또 뽑자고? 그래. 아니 이거 이상한데? 벌써 백육십오 연차인데? 이럴 리가 없는데 이게. 아니 이거 이상하다. 제 시작이 반이랬어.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반부터가 시작이야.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닌가 본데? 아닌 것 같다. 나오지 않을까 이제 슬슬? Nope. 아 그냥 천장 칠래. 야 여기까지 뽑았는데 안 나온 건 그냥 안 나오는 거야.
가챠 돌리기 전에 생각 내 생각 좀 나눠.
그냥 천장 칠란다. 확정 단차에서 먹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장.
아이 씨발 세금 존내 많이 낸 거보다 그냥 여기다가 천장 치는 게 더 이득이지 씨발. 국세청은 가차도 안 해주잖아. 국세청도 가차면 진짜 재밌었을 텐데. 이게 더 재밌지. 같은 돈 쓰는 거에 가차면은 이게 더 재밌지 국세청보다. 정말. <laughs> 안 나오겠다 오늘. <laughs> 오늘 꼬라지를 보니까 안 나올 것 같아요. 천장 칩시다. 여기서 천장 쳐보신 분 없죠? 최초로 쳐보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먹어야 되나? 그 생각이 드네. 개 같은 게 이제 막 이백구십오 연차 이럴 때 뜨면은 진짜 개꼬운 건데 그게.
있는데요.
야 이거 불안한데 십 연차 했다가 뜨면 어떡해?
하는구나. 한국 국 랜덤 세무조사라고 걸리면 아주.
그냥 단차로 할까? 아이 씨발 그냥 해야지 뭘 씨발 단차로 해. 뜰 리가 없지 씨발. 야 이제까지 안 떴으면 그게 뜨겠냐? 어?
이렇게까지 먹어야 뽑으셔야지요.
와 개쩐다 씨발. 이렇게 뜨는구나. 교환한다. 야 음악도 뭐 개노잼이야. 어? 음악도 저 따라다다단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정가구매 감사합니다.
一緒に海に来られて、すごく嬉しいです。
씨부 님들 이제 자면 돼요. 야 근데 기다려봐. 씨, 어떻게 이거 이득이라고 포장할 수도 없네. 어딜 봐서 이득이지?
毎日してる んだ
씨.
야 근데
よ。
이 씨.
쳤어도 돈으로.
達成すると報酬がもらえますよ。
아직 스캬루가 남아있는데 추가 과금 여부를 여쭤봅니다.
頑 張りましょう。
해야지. 아 당연히 해야지. 솔직히 근데 여러분 싸요.
この剣を振らずに済む世の 中にする。
제가 에픽세븐이라는 게임을 살짝 게시판에 누가 그걸 올려주셨단 말이야.
私は剣を振ら ねばならぬ。
월광 뽑기 시뮬레이터를 올려주셨는데 이 게임이 정말 싼 게임이더라고.
私
스펙되어 있답니다.
천장을 쳤는데도 기분이 별로 안 나쁘네 이게.
일섭도
저는 뭐, 예, 뭐 행복합니다.
나도 프리코네 해볼까?
하지마. <laughs> 뭐하러 해. 이 꼬라지를 보고 프리코네를 한다는 생각이 든다고?
私がいると。
당신이야말로. 어떻게 수영복 페코린느를 뽑아봤는데 어떻게 재밌으셨니? 재밌으셨니? 님들 한정 없으면 이 게임 못할 만큼 꼽나요? 방송하신 거 아니면 안 꼬아요. 끝. 방송 시작한 이후로 없으면 게임을 못 켜.
사이에 다음 신캐도 있었.
못 킬 정도로 꼬아. 누군가는 한 명은 꼭 딜을 해.
<laughs> 아무리 필요 없는 캐릭터라도 누군가 한 명은 꼭 <laughs> 한마디를 꼭 해. 프리콘의 번역기. 천장을 쳤다. 사회성이 매우 밝으며 교우관계가 좋고 자신의 건전한 취미활동에 소비할 수 있는 경제적 여유가 많은 사람을 일컫는 말. 만에 먹었는데 좋은 건가요?
라고 하는 브라운더스트는
어, 머릿속에 남을 놀릴 궁리밖에 하지 않는 못된 사람을 칭하는 말.
천장을 쳤다. 흑색 털을 가진 반추동물이며 운도 더럽게 없는 존재다.
쌍놈새끼.
나성님 천장을 치셨네요. 이거 칭찬 맞죠?
어차피 칠 생각이었어요. 난 저기 언제지? 그거 할 때부터 아이 씨발 이거 뭐래도 정신승리 같은데 이거 씨발. 어쨌든 뭐 정신승리긴 한데 저기 밀리 할 때부터 느꼈어.
절대 보.
밀리에서 백칠십만 원 꼬라박을 때부터 아이 씨발 이거 뭐 여기서부터 뭔가 잘못됐구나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 와 근데 어떻게 천장 도입되자마자 천장을 치냐? 생각해보니까 개빡치네 이거. 아니 야 반대로 생각해보자. 이 천장이 없었으면은 어 그래 반대로 생각해야겠다. 없었으면 허미 씨발
데스티니 차일드.
안해.